와! <laughs> 어, 지금 이 점이에요?
이것도 접수예요?
아, 겨울바람 너무 춥고 참 좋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어머, 피디님 안녕하세요. 인턴뷰 박경인이에요. 아니, 오늘 제가 자가용 아니고요. 요거 타슈 아시죠? 타슈. 어머, 이 타슈가 바로 눈앞에 딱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 출근길에 웬일이에요. 엄청 교통대란 때문에 진짜 지각할 뻔했는데 이 타슈가 살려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시속 한 사십 킬로미터 쫙 밟고서 멋지게 등장하고 싶었는데 어 나나나나나나나나. 피디님, 오늘 저 이거 타슈 타고 어디로 출근하면 되는 거예요?
대전교통공사입니다.
아, 어디요?
대전교통공사.
어머, 웬일이야. 나 약간 요즘에 제대로 신내림 받았나 봐. 타슈가 딱 눈앞에 있었는데 어떻게 오늘 거기를 출근하는 거예요? 세상에. 아니, 그러면은 오늘 잘 됐다. 인턴이 딱 모범을 보여야죠. 타슈를 타고서 대전의 이 교통을 책임지고 있는 이 교통공사로 한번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피디님 같이 타슈? 같이 타고 가실래요? No. <laughs> 출발! 아니, 피디님, 근데 자전거 타고 출근하는 게 사실 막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힘들어, 나는? 옛날에는 쉬웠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어, 저기 경유님 안녕하세요. 저기 저기 경유님 안녕하세요.
경유님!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희 인턴으로 네 오늘 저희 인턴으로 오시는 경유님 아니세요?
아유, 저를 알아보시나 봐요. 어, 맞아요.
저희 오늘의 사수입니다.
네, 사수입니다.
아, 사수분들이세요?
저희 저희.
어머, 잠시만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늦어가지고 지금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어, 너무 빨리 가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네, 너무 빠른가요?
<laughs>
아, 잠시만요. 아우, 근데 너무 느리신 거 아니세요? 도착했다, 도착했다. 사수님, 우선은 인사드리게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오늘 제가 일해야 되는 근무지가 대전교통공사.
네, 맞아요.
아니, 그럼 두 분의 관계는 어떤 관계세요?
저희는 같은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네, 선후배 관계입니다.
네. 아, 누가 선배님이세요?
제가 선배. <laughs> 액면가만 봐도 제가 선배죠.
어머. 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 먼저 우선 사수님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교통공사 이에스지 경영팀의 황재성 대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같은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에스지 경영팀 오은선 대리라고 합니다.
아, 사수님. 야, 아니 제가 여기 교통공사라고 해가지고 오늘 타슈를 딱 타고서 출근을 했는데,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운동 좀 하셔야겠어요.
어, 아니 두 분은 여기 출근하실 때 뭐로 오세요?
저는 자가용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이에스지 경영팀인데 자가용으로 하고 있네. 혹시 디젤은 아니시죠?
엘피지입니다.
<laughs> 여기 사수님은요?
저는 진짜 타슈를 타고 출근하고 있어요.
모범적인 직원이시잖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 후배님이 훨씬 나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아, 전 나가야죠, 이제.
제가 선배할게요.
<laughs> 근데 교통공사 딱 이름부터가 느낌이 와요. 교통을 담당하는 곳이네.
그렇죠.
네.
그럼 뭐 오늘 다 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저희가 교통을 지하철만 하는 건 아니고 어, 타고 오신 타슈나 그다음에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라든지 교통연수원, 저희가 다양한 대전시의 공공교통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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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그러면 대전의 교통이라고 하면은 지하철 있지, 케이티엑스 있지, 고속버스, 시외버스 있죠, 타슈 있죠.
그렇죠.
트램도 들어온다라는 소문이.
맞아요.
맞아요.
향후에 트램도 예, 저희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응. 공항만 생기면 딱이네.
어떻게 경유님이 한번 추진해 보시세요. <laughs>
아니, 공항만 생기면 너무 좋잖아. 오늘 제가 뭐 해야 돼요?
역사로 가셔서 이제 뭐 체험도 해보실 거고 기지에 가서 열차도 한번 운행해 보시고 다양한 경험 해보실 겁니다.
제가 열차를 운행하고 하는 거예요?
저희 직원분이랑 같이 해가지고.
제가 일종 보통 면허는 있기는 하거든요, 사실. 네. 자, 오늘 이 대전권에 공항을 세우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근데 뭐 또 저희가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선배님으로서 조언. 네.
아, 어, 조언.
어.
경유님께서 네, 인턴으로 오신다 그래서 저희 공사 수첩과 사원증을 준비했어요.
네. 야, 연말이니까 다이어리 필요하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너무 센스 있으시다.
아, 그럼요.
어머, 감사합니다. 근데 어머, 이천이십삼 년 다 지나가는데 이십삼 년 걸 센스 있으시면 이십사 년 걸 준비하셨어요.
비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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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
이거 사원증 이거는 뭐예요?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요것만 바꿔서 딱 끼우시면 돼요.
아, 역시 이에스지 경영팀이시구나.
네. 그럼요. 재활용.
사원증도 받았겠다. 출발!
출발!
자, 사수님. 아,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출장을 온 장소, 뭐 여기 근처라고 들었는데 어디예요?
자, 오늘 저희가 첫 번째 갈 장소는 서대전 네거리역이에요.
네. 여기네요. 네. 아, 그래요. 아, 말 나온 김에 이 얘기를 조금 드려야 되겠다. 저 건의 하나 드려도 될까요?
어, 네. 어떤 거죠?
요즘에 에스엔에스 짤에서도 이거 비슷한 게 한 네다섯 개 있는 거 아시죠?
그쵸, 그쵸.
네, 돌아가면서 하나씩 얘기해 주세요. 시작!
서대전역?
서대전역 네거리.
서대전 네거리역?
서대전
봐봐요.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들조차도 이게 진짜 헷갈려, 헷갈려. 오늘 여기에 찾아온 이유가 뭐예요? 혹시 잘못 찾아온 거 아니죠? 뭐 서대전역 네거리로 가야 된다는데 여기로 오거나.
잘 찾아오셨습니다.
아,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이쪽에 대전 도시철도에 숨겨진 장소가 두 가지나 있거든요.
아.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서 말 안 해주시는 거예요?
아직 네, 비밀이니까.
어. 아, 비밀인데 이렇게 막 공개해도 되는 거야? <laughs> 가실까요?
네, 한번 가시죠.
네. 네, 여기로. 네. 자, 첫 번째 비밀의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떤 곳이에요?
자, 이번에 첫 번째 비밀 장소는 서대전 네거리역에 있는 탁구장입니다.
짜잔! 짜자잔!
지하철역 안에 탁구장이 있는 거는 여기에서 못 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희가 아마 유일할 거예요.
진짜예요?
네. <laughs>
근데 이 탁구장 그러면 누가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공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사수분이 한 분 더 오실 거예요.
네.
네, 오늘 새로운 사수분께서 한번 설명을 좀 부탁 좀 드려볼게요.
사수님 나와주세요. 어머, 예쁘다. 네, 야, 사수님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대전 네거리역의 전하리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야, 여기 탁구장을 관리하고 계시다고요?
네, 저희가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저희 여기 줄 서서 이용하실 정도로 고객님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은 탁구장이에요.
네. 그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대전 시민이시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신데 사전에 예약하신 다음에 이용하실 수 있어요.
네. 어, 예약 방법이 어떻게 돼요?
예약 방법은 역무실에 오셔서 직접 이용 대장을 작성해 주시거나 인터넷을 통하여 예약을 하실 수 있어요.
음. 무료예요?
저희 무료입니다.
와! 사수님, 저랑 한 판 어떻게 붙으시겠어요? 네.
붙어보시죠.
라켓 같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용하시는 분들이 네. 직접 가져오셔야 되는데 제가 빌려놓은 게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안에 있습니다.
옛날 버릇 고치라고 했잖아요, 사수님. 막 뺏고 이러면 어떡해. 네.
자, 인사.
네, 인사. 네. <laughs> 어, 지금 이 점이에요?
이것도 접수예요?
스매싱! 어! 어! 누가 점수가 왜 올라가는지 몰라. 그렇죠! 야. 와! 와! <laughs> 왜 이긴 거야?
이것도 접수예요?
와! 멋진 경기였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두 분 좀 어떻게 보셨어요?
어우, 너무 엄청나서 지금 손에 땀이.
저는 올림픽 경기 보는 줄 알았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탁구장 말고 또 다른 비밀의 장소가 있다던데.
네, 비밀의 장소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댄스홀이 있는데, 네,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 야! 옛날에 좀 놀았잖아요, 우리. <laughs> 자, 저희 다 뒤돌아서서 인터뷰할게요. 아, 나 너무 창피해. 아니, 여기가 댄스 공연장 아니에요? 여기 무슨 여기가 연습실이야. 카메라 뒤쪽도 한번 찍어주세요. 아니, 여기 연습을 하는데 이렇게 사방이 뚫려 있으면 뭐 이게 비밀의 공간, 누가 비밀의 공간이라 그래, 여기를. 왜 이름이 두더지홀이에요?
저희가 도시철도를 운영하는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하에서 지하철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그 지하를 상징하는 동물인 두더지를 담아서 두더지홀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 여기 이용을 하시는 우리 시민분들 많이 계세요?
저희가 아무래도 케이팝 문화가 활성화됐기 때문에 청소년분들 이용객들이 가장 많으세요. 시선을 즐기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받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두 사수님들 같은
네.
아닙니다.
이 예약은 그러면은 또 해야 되는 거죠? 똑같이.
네, 여기 댄스장도 마찬가지로 탁구장처럼 사전에 이용을 하신 다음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음. 치열한가요?
치열합니다.
내가 진짜 여기 와가지고 나 진짜 실력 발휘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그리고 큰 무대에 만약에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번 연습을 쫙 하고 나서 무대에 서는 것도 저는 그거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사주님 그동안 많이 참으셨어요? <laughs> 드랍 비!
할 말이 없네. 그, 그, 저, 저기. 할 말이 없네. 그, 그, 저, 저기. 할 말이 없네.
그동안 많이 참으셨어요? 야, 한번 보여주세요. 다시 한번 시작.
할 말이 없네. <laughs>
아? 아우. 아, 나도 좀 귀엽게 출걸. 너무 이렇게 막. 자, 저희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장소가 있나요?
네, 다음 장소는 저희가 이제 파남 기지로 이동할 겁니다.
파남은 그 대전의 끝 아닌가요?
그렇죠. 식장산이 유명한. <laughs>
굉장히 오늘 이동 동선이 <laughs> 머네요.
네, 스펙타클합니다. 저희가 네, 돌아다녀야 되니까요. 네, 동적인 회사. <laughs>
진짜 할 말이 없네요. 네. 자, 가보도록 할게요. 네. 사부님 같이 갈까요? 오늘 뭐 할 거 많으세요?
좋아요.
네. 입모양으로 진짜 죽여버린다 이랬어. 나한테. 진짜. 네, 가시죠. 화장실 어떻게 해결하세요?
잘 열심히 참아야죠.
막 진짜 미쳐버리겠어. 막 출발할 때부터 참기 시작했어요, 막.
공식적으로는 휴대용 변기라고 해서 저도 이제 긴 합니다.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약간 찌린내 났어, 방금.